저랑 지용이랑 영배랑 뭐 이렇게 해갖고 다시 나 황태지 또 데뷔하는 거 이렇게? 와 대박! 탕탕 탕 탕 탕!
잇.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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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또 어디다? 반갑습니다. 광희 나는 광희 대신 요정 데뷔? 뭐예요? 이게 뭐예요? 아, 여기 요즘 부캐가 대세인데 나도 다시 데뷔하는 거예요? 웬일이야. 저랑 지용이랑 영배랑 뭐 이렇게 해갖고 다시 나 황태지 또 데뷔하는 거 이렇게? 아니야?
광희 나는 서른의 이 프로그램에 대신 요정으로 이제 데뷔하셨.
뭐야? 뭐라고요? 광희 나는 아, 서른 왜 집어넣어요? 20대인 줄 아는데. 이게 뭐야?
짜잔.
이게 뭐예요? 이거 하라는 거예요? 아, 이거 뭐 이거 돌잔치 때 애기들이 하는 거잖아요. 아, 근데 임시완도 농협 뭐 하고 있더라고요. 걔는 어딜 가서 이렇게 나를 쫓아와? 자, 광희 나는 요정! 대신 요정! 왼붕어. 광희 나는 서른은요, 30대 서른이들의 버킷리스트를 대리 체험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30살이 되면 버킷리스트를 좀 이루기가 어렵거든요. 그때 한창 일할 나이니까 한창 돈 벌 나이야. 엄마 아빠는 언제 결혼하냐고 닥달해 대시고, 통장 잔고는 비어가고 그냥. 예? 그래서 돈 벌기 바쁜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대신 요정! 왼붕아. 이거 처음으로 하는 버킷리스트인데 30개나 있는 거죠, 30개. 대박, 뭐가 있을까? 내가 정말 대부호가 된 거예요. Young and rich지. Young and rich가 돼서 정말 백화점에 가갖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주세요. 저것도 주세요. 저것도 주세요. 저것도 주시고 벤틀리도 한 대 주세요. 요거. 아, 대박! 나 그러면 해볼 수 있는 거 대신! 대신 요정! 내 얼굴도 있네. 디테일하다, 농협. 하나 고를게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긴장돼. 자, 광희 나는 서른 첫 번째 버킷리스트. 안녕하세요. 33을 바라보는 군자역 로제입니다. 로제? 블랙핑크야! Oh my God! 아, 근데 33 아니잖아, 로제 씨가. 아, 깜짝 놀랐네. 아무튼 로제 씨 반가워요. 예. 남들에게 말하지 못하는 저만의 버킷리스트는 바로 요즘 헤이마마처럼 유행하는 댄스를 제 개인기로 만드는 거예요. 스우파, 스걸파 아주 난리예요. 요즘 굉장히 핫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춤을 굉장히 춰보고 싶었는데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몸 안에서 이 꿈틀거리는 이 바이브가 있으실 거란 말이에요. 댄스 학원에 가면 되지 않냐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파워 내향인이랍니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춤추는 건 생각만으로도 부끄럽더라고요. 멋지고 힙한 댄스를 남길 수 있도록 shorts 영상도 찍어보고 싶은데요. 대신 요정 광희 도와주세요. 제가 오늘 이렇게 함께 춤을 춰보는 건가요? 아, 정말 요즘 젊은 애들이 하는 거 다 하네. 요즘 이거 왜 포카 이거 케이스 꾸미는 거랑 다이어리 꾸미는 거 막 하거든요. 웬일이야, 내 얼굴 웬일이야. 근데요, 우리 유튜브 얼마나 잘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공약 걸게요. 조회수 100만 나온다. 임시한 자리 제가 뺐습니다. 뭔 개소리야! 이러는데. 짜잔! 무앙이 왕구. 이거 다이어리 이름 지었어요. 대본에 써 있었거든요. 대신
대신 다 해주는 나만의 다이어리.
다 들으셨죠? 대신 다 해주는 나만의 다이어리. 대단하다. 대단하다. 자, 첫 번째 버킷리스트. 센터가 돼야 되는데. 남자 아이돌 선발대회 나와서 내가 꼭 뽑혀야 되는데. 아, 정말 후보가 쟁쟁하다고 들었어. 왜 안 들어오시는 거예요?
아니,
민망하게. 민망하게.
신호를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기다리다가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진짜 소나씨, 소나씨.
안녕하세요. 어떻게 이름을 아, 진짜요?
알죠? 예?
진짜요?
또 우리 서른이 분들께서 춤을 추는 shorts 영상을 좀 만드는 게 그 버킷리스트라고 해갖고 제가 이렇게 좀 찾아왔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맞습니다.
먼저 이제.
일단은 유행 댄스를 하기 전에 오나나 댄스를 보고 싶다고 꼭 얘기해도 된다고 해가지고, 왜냐면 틱톡이 엄청 유행해지기 전에 광희님께서 오나나 댄스를 춰주신 덕에 엄청 더 크게 흥행을 한 거거든요.
네. 아, 오나나 댄스? 예. 진짜요?
진짜로.
그때 시작했어야 되네.
근데 늦지 않았어요.
그래요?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오나나 댄스? 같이! 같이 let's go! Let's go!
아, 괜찮습니다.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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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머, 어머, 어머.
저희 스튜디오가.
어머, 죄송해요.
틱톡 스티커를 활용해서 간단하게 표정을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춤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그 영상들을 보니까 항상 연기가 들어가서 좀 재밌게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이게 뭐야?
이렇게 3일에 맞춰서 하면 여기 이제 네, 이렇게 나오는,
근데 이거 약간 우리 아빠가 했던 그 옛날에 그건데 이렇게 하고 귀에 꼽아놓고 이렇게 하셨던 이렇게.
원래 유행은 돌고 도는 거기 때문에 그런 지금 이게 또 유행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알겠어요. 한번 시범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먼저 세팅을 좀 하겠습니다.
예?
3, 2, 1에 포즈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3, 2, 1에.
옛날에 스티커 사진 찍은 것 같다.
응, 맞아요.
I told the witch doctor I was in love with you.
오케이.
뭐 집어넣은 거야?
넣고.
I told the witch doctor I was in love with you. And then the witch doctor, he told me
이거.
나온 거야? 나온 거야?
what to do.
아니야, 아니야. 아, 내가 잘했네.
아니, 그게 아니라.
틀렸어. 틀렸어. 소나 씨 아니죠?
아니야.
소나 씨 아니야.
아니, 왜냐?
배역이야, 지금.
내가 강인이, 아니야.
와, 대박. 소나 씨 어디 갔어요? 소나 씨 훈련해.
표정이 지고 싶지 않아서 <laughs> 표정을 보는데 너무 장난, 오케이, 오케이.
그래요? Focus on, focus on. Ready? 자.
I told the witch doctor I was in love with you. I told the witch doctor I was in love with you. And then the witch doctor, he told me what to do. He told me.
오! 야!
대박.
그럼 이제 요즘 힙한 춤 좀 가르쳐주세요.
힙한 춤을 모음집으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틱톡 챌린지 2021년 챌린지가 있기 때문에 그 음원에 있는 춤들을 오늘 싹 배워볼 거예요.
진짜로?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 맞아. 이거 유명했어. 오, 아. 지금 겨우 2번 끝난 거예요?
그래서 7개의 하이라이트들을 오늘 외우셔야 합니다. 충분히.
너무 어렵다.
아니에요. 하실 수 있어요.
자, 잡고,
처음에 잡고 오른쪽으로 웨이브를 하면서 골반을 왼쪽으로 한번 튕겨줄게요.
튕겨.
네, 맞습니다. 하고 탕탕 탄탄.
그리고 탕탕, 1, 2, 3, 4.
네, 맞습니다. 1, 2, 3, 4, 5, 6, 7, 8.
아, 1, 2, 3, 4, 5, 6, 7.
5, 6, 7, 8. 아, 1, 2, 3, 4.
오케이, 이거 알아요. 1, 2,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후, 후.
후, 후.
오케이. 물을 먹고, 물을 먹고.
먹고, 물을 먹고, 물을. 여기 척추부터. 척추부터.
이렇게.
쿵.
다다, 타 하고 주먹주먹하고 칠 거예요.
타다.
후, 잡고, 후, 치고.
우, 타당, 타! 치고.
네, 그리고 다시 제자리.
와.
오른쪽으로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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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랑 하면서 입술을 하나, 둘, 셋, 넷으로 닦아줍니다.
오, 왜?
오, 왼, 오, 왼 하고 1, 2, 3, 4 할 때 약간 네, 아니, 네, 확 나나나나나나 쾅 나나나나나나 쾅.
왜? 네 번? 1, 2, 3, 4. 와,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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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하! 라, 라, 라. 하!
이거 엄청 엄청
귀여운 거였어, 귀여운 거.
뭐 한우하는 또 받아!
후 하고
이거 뭐야? 예?
마지막은 요리 댄스.
요리, 저 요리 잘하잖아요.
어떤 요리 제일 잘하세요?
물론 모든 요리는 저에게 영감을 줘요. 그 중에서도 김치찌개, 찌개에 신김치를 넣은 다음에 스팸과 소세지를 때려 넣어요. 비법은 라면 스프, 존맛탱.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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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하는 소리가 나요.
아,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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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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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하고 썰고 썰고 끼얹고 <laughs> 동작을 이렇게 그냥 이렇게 샤.
어디다 끼운 거예요? 아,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우리 군자동 로제님의 버킷리스트를 한번 드려드려야 되는데 이제 그냥 영상을 찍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아, 네, 그럼요. 준비는 끝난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자, 제작진 저희 준비됐습니다. We're ready. 이렇게 많이 주시네. 강스 매치? 자, 그럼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쇼트 영상 찍는 미션 도전!
네.
2021 TikTok check.
7, 8, 1. 여기서 아 할 때. 네, 맞습니다.
어떻게?
그 다음 돌리는 거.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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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따당. 잇, 후, 후.
It's just water. It's just water.
기다리셨다가 입술. 8, 1, 2, 3, 4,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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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어떻게 하면 좋아?
요리, 기름.
요리. 끝난 거예요? 어떡해?
이거 다 외우셨어요.
어이, 거짓말.
아, 진짜로.
빨리 끝내시고 싶구나. 약간 지쳤죠?
저 100번은 더 할 수 있는데, 이게 진짜로 너무 잘하셨어요.
거짓말. 진짜로요?
진짜로.
이거 효과 어떻게 넣어요, 이제? 그거 한번 같이 할 수 있어요, 이제?
그렇게 해서 올리겠습니다. 텍스트가 있어요. 텍스트에서 제가 원하는 이모지를 고르면 되는데 저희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1번 하나.
우리 그 이름도 올려주시면 안 돼요? 광희 나는 서른.
빛나는.
예, 여기. 올릴게요. 올라갔어요.
네, 바로 이 영상입니다.
2021 TikTok check.
올라갔는데 지금 아직 한 분도 안 보신 거예요?
네, 초반에는 검토 작업이 있어서
와! 정말 역시 소나씨 덕분이에요, 진짜.
광희님 덕분에 영상 좋아.
예? 저의 기분은 정말 일단
아, 그럼요.
너무 행복합니다. 예? 아니 근데 저희 아까 이거 미션 성공하면 그거 주신다 했는데?
선물! 선물!
선물.
거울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또 손님 모셔놓고 개망신 줄 거예요? 뭐?
엄청난 정성인데요?
무겁죠? 그 집 내려놔요?
멋진 상.
자, 앞으로 상품 이랬다는 거 제가 인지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 너무 고생해주신 소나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2022년에도 항상 대박 나시는 우리 댄서분이 되시길 저희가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군자동 로제님의 버킷리스트 댄스 shorts 영상을 찍는 미션을 해봤는데요. 비록 촬영이긴 했지만 정말 친구들과 놀듯이 우리 소나 씨와 놀듯이 정말 재밌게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너무너무 신났고 쉽지 않은 춤이에요. 그래서 로제님도 집에서 한번 이렇게 춰보실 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좀 잘 못하더라도 그냥 재밌게 로제 씨만 즐거우면 되는 거거든요. shorts 영상 한번 올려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로제님이 shorts 영상 올리시면 저희가 또 어디 가서 좋아요를 또 누를 수도 있잖아요. 로제 씨 화이팅이에요. 화이팅! 광이 나는 서른 앞으로도 버킷리스트 댓글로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그럼 제가 대신 버킷리스트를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주간 아이돌이야 뭐야 여기가.
2배속? 저 이거 2배속으로 해본 적이
그러니까 music start! 2배속이에요? 1.5배속 해야겠다. 내가 아이돌 친구들한테 무슨 행동을 한 거야 여태까지 주간아를 하면서.
너무 충격적인데?
저희 1.5배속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쿵. 딴딴 딴딴딴딴. 머리. 우 따당탕.
아, 차에서. 아!
와우.
이게 뭐 한 거야?
와.
이 농협 채널에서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지금?
Ringing every bell for the falling of the sun. Shifting, getting front to the beating of the drum. Speed it up to your inner move. Stop, start, down. Nobody can get what you're going through.